네, 앞서 관련 보도가 있었지만 대로변에서 흉기를 들고 난동을 벌인 삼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남성은 주차된 차량에 불까지 질렀는데 경찰은 테이저건을 사용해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서은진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영 시 십 분쯤 동대구역 뒤 한 오피스텔 앞 도로입니다. 술에 취한 삼십 대 남성이 속옷에 카디건만 걸친 채 흉기를 들고 경찰관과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흉기를 버리라는 경찰에게 총을 쏘라며 거칠게 반항합니다. 경찰은 오 분가량 남성과 대치하다 결국 테이저건을 쏴 제압합니다.
소화기 들고 오신 분이 소화기를 발사를 했어요. 소화기를 발사를 하니까 이제 칼 들고 이제 달려왔어요, 저희한테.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위로 대피를 하고.
이 남성은 경찰 출동 전에 자신이 사는 오피스텔 주차장에 있던 차량 두 대에 불을 질렀고 오피스텔 관리 사무실에도 불을 내고 문을 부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이 출동하기 전에 주민들이 이 남성을 제지하기 위해 소화기를 쏘자 흉기를 들고 달려드는 남성을 피해 혼비백산 도망가는 장면이 인근 모텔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현장입니다. 흉기를 든 남성이 행인들을 위협하면서 인근 주민들이 공포에 떨었습니다. 경찰은 체포된 남성이 관리비에 불만을 품고 난동을 부린 것으로 보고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밤늦은 시간에 화재를 내고 흉기를 들고 소란을 피운 원인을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한밤중 주민들을 공포에 떨게 한 삼십 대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TBC 서은진입니다.